헷갈리는 단어 발음 클리닉. 라이브 방송이 아니라 live하게 산다고요? 그거는 발음이 틀린 거예요. 라이브 방송이라 했더니 너 지금 살고 있다고 말하면 안 됩니다. 이 단어는 철자는 같아도 발음이 완전히 달라요. 핵심 발음 비교해 볼게요. Live, 동사 live는 살다란 뜻이에요. Live, 형용사 live는 생방송에 또는 살아있는 이런 뜻이 있습니다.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동사 live는 짧게 live, live. 형용사 live는 길게 live, live. 자, 예문을 통해서 한번 우리 비교해 볼게요. I live in Seoul. 나는 서울에 살아요. I live in Seoul. She used to live in the apartment. 그녀는 그 아파트에 살았었어. She used to live in the apartment. 자, 두 번째 형용사입니다. It's a live broadcast. 이건 생방송이에요. It's a live broadcast. My son was surprised to see a live tiger. 내 아들은 살아있는 호랑이를 보고 놀랐어요. My son was surprised to see a live tiger. 자, 다시 한번 발음 훈련 해볼게요. Live, 살다. Live, 살아있는. Live, 살아요. Live, 생방송. Live는 생방송, live는 살다. 같은 철자도 입에서 나오는 소리는 다릅니다. 반복만이 살 길이다.